이게 수영장이고요. 저기는 베이커리 샵도 있네요. 타이 살라 베이커리라고 해가지고요. 여기서 아이스크림하고 빵, 케이크 등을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나름 매력적인 리조트입니다. 자, 레스토랑이 아담하게 있고요. 수영장이 정말 큽니다. 거의 뭐 두앙지하고 비교해서 여기가 더 큰 것 같기도 합니다. 아기자기하고요. 수영장이 무지하게 큰 곳입니다. 수영장에 가치를 두시는 분들에게는 타본비치 빌리지 리조트가 아주 매력적인 리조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숨겨진 깊은 곳도 있고요.
예, 이것은 타본비치 빌리지 리조트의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이름은 피트니스 센터고요. 운영 시간은 아침 8시에서 저녁 6시까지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왼쪽에는 이렇게 탁구대가 있네요. 그리고 물이 있습니다. 생수 물이 있고요. 자, 계단을 4개를 올라가면 이와 같이 sea view를 갖는 운동기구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하체, 장딴지하고 허벅지 근력 강화시키는 기구고요. 이거는 사이클이죠. 자, 여기는 역시 마찬가지로 하체 운동 러닝머신입니다. 이건 이제 상체죠. 팔, 어깨, 등, 허리 근육 강화시키는 운동기구고요. 저기는 다양한 아령이 있습니다. 저기 타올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운동기구는 다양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운동기구가 브랜드가 그다지 중저가입니다. 그래서 운동기구에는 그다지 투자하지 않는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 4성급이죠. 5성급이라고 하는데 5성급은 아닙니다. 4성급 호텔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자, 공이 있고요.